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사투리 가르치고 있는 강민지라 예.
반갑시소.
뭐요?
반갑시소.
아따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뭐 딱히 뭐 여러분들이 나를 딱히 기다린 것 같진 않지만 나는 항시 여러분들이 나를 기다린다는 착각하에. 근데 미디어 사투리. 미디어 사투리인데 드라마 속. 제가 오늘 미리 캔버스를 뭐 열심히 한번 찌끄리 봤습니다. 드라마 속 미디어 사투리 보고서.
보고서.
밑에 미디어 사투리 어디까지 왔나? 뭐 잘 모르겠습니다. 미디어 사투리 뭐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고 사실 관심도 크게 없는데 그냥 뭐 대단히 내가 뭐 경상도 사투리 아이콘인 것처럼 한번 나대봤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난리가 난 로제가 아파트라는 노래를 내가지고 세계가 난리가 났어요. 전부 다 아파트 아파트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 메일 창고도 난리가 난 겁니다.
네.
먹고 먹고 한번 불러보실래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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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그쵸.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이 게임을 할 때 아, 아파트 아파트 이름을 안 한다는 거야.
어. 어.
근데 사실 저는 그 메일들이 왔을 때 물론 바빠서 제가 함께 못했지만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게임을 일삼던 애가 아니라서 그런지 저 그 게임을 몰랐어요.
외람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아파트 게임.
그 아파트라는 게임 아직도 잘 몰라요. 그래서 그 아파트 뭐가 문제인지 잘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희 팀에 새로 들어온 포항 출신 여자에게 물어봤습니다.
네. 네.
경주 출신이던가요?
아, 경주요. 네네네.
네, 경주 출신 여자에게 물어봤는데 아파트 아파트. 뭐 예를 들어 엄마 아파트. 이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은마 아파트.
아파트 이렇게 하나 보죠. 근데 우리는 아파트라 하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파가 위에 있어. 아파트, 엄마 아파트 이렇게 하고 그래서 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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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게임을 했나 봐요.
아파트.
근데 죄송하지만 제가 몰랐어요.
네.
아파트 몰랐다. 근데 다만 제가 이제 대학에 왔을 때 좀 놀랐던 거는 사실 아파트라는 게임보다 바니바니라는 게임이 있죠.
네. 댕근댕근.
그럼 이제 우리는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근을 가야 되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 친구들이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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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잠깐만, 뭐가 다른 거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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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어, 어.
우리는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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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그러니까 이렇게 up-tempo를 타야 된다는 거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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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바니 바니. 난 약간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그러네.
그러니까 막 그 고수 없이 장단하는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었다.
예. 네.
제 게임 중에 The Game of Death라는 게 있어요. 뭐 신난다 재미나 The Game of Death 그러면 아싸 뭐 누구 이러면서 이렇게 너 이렇게 지목하 아싸 너 아싸 너 이런 거였거든.
아, 너.
뭐 일반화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경상도 친구들은 너라고 발음하는 것에 아나필락시스가 있습니다.
어.
<laughs> 알러지 쇼크가 있다고요.
네.
너? 조금 남사스럽지요. 너라 하는 것 자체가. 지금도 뭐 너, 너라 하면 하겠지만은 그게 이제 10년 동안 내 삶에서 익숙해진 거고 너라고 누군가를 지칭하는 것 자체에 조금 알러지가 있죠.
어. 어. 어, 왜 그랬을까요?
니지니. 근데 이제 타지 사람들이 들으면 니니 거리는 게 약간 상처, 왜 그런 식으로 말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상처받는다는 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우린 원래 그래. 그래서 아싸 너라고 하는 거 보고 그냥 피가 차갑게 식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들 노래랑 게임은 다르잖아요.
그럼요.
그렇다고 해서 로제가 아까 아파트 아파트 이럴 수도 없잖아요.
그럼요.
기다리던 나의 아파트 이런 그러지 않아요.
아파트!
노래는 별개다. 드라마를 들어가기 전에 체크포인트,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 일단은 배우의 출신 지역이 중요하지요.
그럼요.
사투리를 하는 배우의 출신 지역이 사투리 사용 지역이어야 자연스러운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물론 우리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김지영 배우님 같이 대배우님들은 뭐 출신 지역이 뭐가 중요해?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냥 내가 그 사람인데. 작가의 출신 지역. 대사가 얼마나 매끄럽게 나오느냐, 매끈하게 나오느냐.
아,
이걸 한번 포인트로 보겠다.
네네.
제보가 많았어요. 그 제보를 받았는데 뭐 조립식 가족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청춘들이 나오는 청춘 드라마. 보니까 거기에 이제 배경이 해동이라 하는, 해동이라는 가상의 어떤 동네인데, 근데 바다를 끼고 있어요.
음. 해도? 아, 가짜야. 어, 어.
그러니까 부산 아닌 포항이겠죠. 하말넘만을 치면은 계속 서치가 걸리는 거예요.
맞아. 댓글도 많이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봤죠. 근데 내가 참 고민을 많이 했어. 왜냐면 제가 부산말을 잘 모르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어색하게 느끼는 지점이 경남 말씨라서 그런 건지 그건 내가 약간 파악이 안 되는 거야.
음, 네.
그렇지만 거듭하여 이제 보게 되면서 알게 된 거죠.
네.
아니다, 이건 틀렸다. <laughs> 일단은 제가 준비한
가능하면 친하게 지내지 말라 카대. 집에 문제 있는 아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친하게 지내다 보면 뭐가 모자라고 모자란 게 틀림없이 있다 카대.
요 뒤에 애들이 사투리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은 네이티브인데 이제 작가님이 네이티브는 아닌갑어요.
어, 아, 어, 어,
틀림없이 모자라다고 말하자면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애들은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죠. 이제 아역들이 너무 여기 유치원 애들도 나오거든요.
음,
아저씨 진짜 호랩이에요 이러면서 <laughs> 정말 자연스럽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제 이 아이가 크면서 얘가 어렸을 때 사투리 잘했거든요.
어, 어, 네.
봐봐요. 잘 들어봐요.
내가 왜 모자라? 난 엄마 아빠 다 있는데.
이 말투 내가 왜 모자라? 호이소 말투 아니에요?
어.
내는 입학하자마자 첫인상 빡세게 잡고 가라겠다. 그게 얼굴이 만만해서만 아니다. 태도다, 태도. 아, 상대가 침 뱉었는데 네가 웃었다. 그러면 두 번째 만나면 후회되겠노? 이미 생긴 이미지를 뒤집으려고 하면 더 세게 나가야지.
자, 어떤 것 같습니까? 타지 사람.
좀 리듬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미디어 지수라는 걸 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매운맛에도 스코빌 지수가 있잖아요. 스코빌 지수.
네.
제가 그걸 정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10까지 있다 하면 이래서는 이 사람은 게으른 사람.
네. 음,
설말 외에 써본 적이 없음. 10은 뭐 거의 네이티브.
음, 네.
네이티브를 10에 뒀을 때 중간에는 잘한 연기.
어, 어.
잘한 연기.
노력을 많이 했다.
잘한 연기. 이분은 약간 레벨 한 2에 계신 것 같습니다.
대단한데?
게으르신 건 아닌 것 같고 열심히 연구를 했는데 어쩔 수가 없이 문장이 길어지면 티가 난다.
어, 어. 어,
문장이 짧은 거 아니다.
어, 음,
니 해라. 이런 거에서는 전혀 티가 안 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문장이 길어진다.
예, 어,
아, 상대가 침 뱉었는데 네가 웃었다.
봐라.
그러면 두 번째 만나면 우회되겠노?
우회되겠노 괜찮거든요.
어. 몰라.
아, 또 뱉어도 되겠네. 이카지.
또 뱉어도 되겠네. 이거 약간 괴수 8호에서 느꼈던 거 아닙니까? 너희들은 또 뱉어도 되겠네.
처음으로 해줘야겠땡.
이게 약간 근데 약간 이분이 아 2는 아닌 것 같아. 3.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약간 목을 까뒤집어 줄락 한 게 있어. 또 뱉어도 되겠네.
음,
이런 게 있어. 근데 또 뱉어도 되겠네.
음.
자, 한 곡조가 하나 더 들어갔네.
이미 생긴 이미지를 뒤집으려고 하면.
여기가 이상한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있어요.
이미 생긴 이미지를 뒤집으려고 하면.
이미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미. 우리 이응을 찍는다 했잖아.
어, 어,
이미 생긴 이미지를.
어,
이미 생긴 이미지를 뒤집으려고 하면. 근데 이미 생긴 이미지를.
응.
이게 그러니까 전형적인 서울 사람이라는 거야. 2랑 1을 구별을 못하는 사람이 내는 발음이라는 거지. 이미 생긴 이미지가 아니라 이미 생긴 이미지지.
오,
이미 생긴 이미지.
네네네. 아, 네네네네.
그리고 뒤에는 이미지가 중요하잖아.
어,
미가 위에 있어야지. 이미지. 이미지.
음,
아파트 같은 거야. 아파트. 이게 아니라 아파트. 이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글자는 그냥 일단 위로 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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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미지, 아파트 다 올리세요 그냥. 예. 그 다음 맛집. 지옥에서 온 판사. 요것도 얘기가 많았거든요. 여기서 아 이건 좀 찾기 힘들었어요. 여기 뭐 형사님이 미디어 사투리 한다는 거야. 근데 어디 계시는데?
어,
<laughs> 중요 인물 중 한 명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분이 이제 사투리를 사용을 하는데 미디어다.
네.
강빛나 판사 옛날에 칼 맞은 거 알지? 그거하고 정재걸 일가랑 관련 있는 것 같다. 내는 아직도 강빛나 의심스럽다. 어떤 인간인지 실체를 알아야 강빛나 판사가 의심받는 사건에 대해서 실마리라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가.
첫 번째 문제가 뭡니까?
너무 느려요.
맞죠. 텀이 너무 많다 이 말입니다.
네.
분노에 차서 강민남 판사 이건 아니지만 너무 느려요.
음.
감정이 고조가 되고 있는데 요 속도로 점점 빨라져야 정상입니다.
그럼요. 올해 선생님 강의를 착실히 따라왔다면 일단 속도에서 저는 문제 삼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느껴지는 일단 이미지가 속도.
예.
그 다음 난 이제 이게 작가들이 이렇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드라마랑 이 드라마랑 일맥상통하는 게 있어요.
어, 어.
자기 1인칭 해야 할 때 내는 이라 합니다.
아, 네는.
근데 서솔 씨는 자랑 호이수 씨랑 권현지 씨가 내는 이라고 하는 거 들어본 적 자주 없으실걸요?
음, 음. 예.
나는 그 사람, 난 가가 의심스럽다. 이카지. 내는. 일단은 내는 이거는 이렇게 내는을 꺼내놓고 기다리는 말이 아니에요.
어, 음, 음.
나는 의심스럽다. 내는 의심스럽다. 차라리 내는. 이거는 내놓고 기다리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빨리 치고 나가야 돼요.
어, 네.
그러니까 모든 말이 빠른 게 아니야. 경상도 사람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모든 말이 그냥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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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생각하지만 문장 문장에 악센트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빠르게 말할 때가 있는 거고, 그리고 약간 느리게 이렇게 포인트 잡아줄 때가 있는 거고.
어, 네네.
근데 모든 문장을 내는 강빛나 판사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게 이제 기광씨 사투리.
실말이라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가.
실말이라도 찰 수 있을 것 같아가. 이거 해보세요.
어.
실말이라.
실말이라도.
헐.
실말이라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헐, 낙제. 실말이라도? 실말이라도.
실말이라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말이라도. 그렇지.
예.
모를 때는 그냥 찍어요. 여러분, 제일 틀린 거 뭐야? 이 사람 진짜 이상하다라고 여러분들도 느끼는 사투리 중에 다 느껴보면 문장이 이렇게 시작되잖아?
예.
그러면은 밑으로 찍고 시작할걸?
실말이라도.
실말이라도.
어, 맞네, 맞네.
내가 이게 아니라 모르겠으면 그냥 찍어.
맞네, 맞네. 어.
실말이라도. 이미 망친 이미지를 그냥 찍어. 모르겠으면.
음.
이미 망친 이미지 이러면 틀리는 거야. 자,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어.
여러분들이 와, 이건 내가 들어도 이상하다 하는 거는 밑으로 찍고 시작할 거야.
맞네, 맞네.
모르겠으면 위에서 그냥 찍어 눌러요. 그냥 싸납다 싸납다 싶을 정도로 그냥 찍어. 이번은 미디어 지수 2 드릴게요. 네, 저 후하게 드립니다.
어. 그니까.
네, 후하게 드립니다.
웃음 좋다.
근데 제대로 모시는 것도 있더라고.
음.
최근 아니 이거는 심지어 이번 주말 사이에 1편이 나왔나?
음.
열혈사제라는 드라마가 시작했는데 거기 이제 비비라는 배우가 나오는데 창원 출신이래.
네.
경남 PK 사투리랑 뒤에 장소는 찐 TK. 경남 사투리, 경북 사투리 한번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네.
열혈사제 한번 볼게요.
네네.
어, 아가씨. 우리 어디 가가 소주 한잔 할까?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아, 왜 이렇게 늦게 왔는데?
요런 느낌으로 사투리를 구사를 하고 있다.
네. 네.
네이티브인데 10점이죠 뭐. 뭐 더 말할 것도 없어.
그렇죠, 그렇죠. 음.
다만 이제 저런 말투를 뭐라 하냐.
음.
일진 아니면 이진 말투입니다. 그러니까 평범하게 우리 같이 학원 다니면서 삼각김밥 사 먹던 친구들 말투는 좀 아니라 봐도 됩니다.
아. 네.
이 보이는 역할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학창 시절에도 이제 클럽 가기를 일삼고 이제 그런 친구들 말투입니다.
어. 음. 음.
예, 그래가지고 약간 보는 시청자에 따라 약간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를 수도 있는 말투예요.
어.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어.
모든 말에 힘을 주잖아요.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네.
근데 저렇게 얘기 안 해봤거든요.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뭐 이런 식으로 창의적으로 막 만들어 놓고 있진 않아. 제가 그 싸울 때 뭐 딕션이 정확해진다 말씀드린 적은 있죠. 근데 그런 게 제가 딕션이 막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끄지라 인중에 빵꾸 나기 싫으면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약간 극이니까 그런 게 있겠죠.
어. 네, 네.
근데 내 친구들은 저런 말투 안 썼다. 예예예, 요런 말투.
어.
그 다음 이 장손이라는 영화를 준비했는데 이 영화를 지금 뭐 여러분들이 진짜 나보고 많이 보라 했거든?
네.
단디 들어래.
완전 TK.
저번 주에 이모하고 성함
이 집 에어컨은 뭐 인테리어가.
다 심하게 했나?
아, 엄마 그냥 이거 대충 올리라. 오늘 밖에 몇 돈 줄 아나?
우리 고모입니다. 우리 고모입니다. 까디 듣는 소리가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들어보세요.
간수를 많이 썼네.
엄마 그냥 이거 대충 올리라. 오늘 밖에 몇 돈 줄 아나?
아나.
어, 하나로 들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으면은 약간 그러니까 염소 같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나도 가끔씩 말할 때 약간 염소 같다고 네가 놀릴 때가 있잖아. 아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할 때 약간 이게 약간 자연스러운 거야.
아, 네네네네네네.
아, 밖에 몇 톤지 아나. 고모, 이모 다 이런 말투입니다.
네.
특히 고모 말투라고 해야 될까나요?
어.
네.
할맛이 또 뭐 때문에 그러는데 그냥 대충 올리지.
우리네 큰아빠 삼촌입니다.
이수만 그 단디시 할래네. 안 그러면 막 싸움 나고 절단 난다.
어, 아, 그럼요, 그럼요.
들리습니까? 들리습니까?
배운 거죠.
절단 난다.
예, 예.
뭔 말입니까?
아, 큰일이 난다.
큰일 난다고요.
예, 예.
제대로 모신 작품 두 개를 받고 이제 계속해서 번외로 최근에 이제 레미레미 도레미가 아니라 마법소녀 레미.
네네.
<laughs> 제가 잘못 기입을 했는데 마법소녀 레미가 진짜 이름입니다. 레미가 이제 제 더빙판이 배포가 됐대요. 이제 여기 사랑이 캐릭터 아시죠? 파란색 머리 사랑이. 부산에서 전학 온 어떤 그 설정인 거예요.
네.
아! 니도 내랑 같은 반이었나? 뭐야? 너희들 친구 사이인 거니? 아빠가 사랑 많이 받으라고 사랑, 사랑이라고 지었다. 이쪽 동네는 내가 처음이니까 앞으로 많이 알리도.
사랑아, 손님 왔나? 친구라고. 아이고 그래, 참말로 잘 왔다. 내가 해주고 싶다. 네가 중간에 전학 우리 친한 친구가 벌써 생겼다니 아빠만 눈물 난다.
와, 졸라 삼촌 같아. 아빠만 눈물 난다 막 이런 것도 뭐 아빠 눈물 난다도 만약에 미디어 지수가 한 2, 3쯤 되는 배우분들 하면 아빠 눈물 난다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 아니면 그냥 흘리시면 됩니다.
오, 네. 네, 네.
쭈그려질 줄 알았거든. 아빠만 눈물 난다 내 해주고 싶어 그런다 이런 느낌.
음, 네.
아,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이 애니메이션에서도 이런 느낌으로 사투리를 만나야 될지 몰랐거든요.
아, 그러게요.
시사의 변하긴 했구나.
그니까.
아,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아갖고 감동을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레미레미 도레미 정말로 좋아했는데 그때 약간 이런 느낌 나왔으면은 더 좋아했을 듯.
네. 그치.
그러니까 뭔가 그 말 빠르기가 그냥 막 두다다 두다다 빠른 게 아니라 그 뭔가 리듬감이라는 거 안에 빠르기랑 뭔가 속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확실하게 구현이 돼야 뭔가 완벽하다고 느껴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갈수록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준이 빡빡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해결 방법은 있어요.
그니까. 어. 네.
굳이 부산 사투리, 대구 사투리가 필요하지 않은 캐릭터에 사투리를 부여하지 않으면 돼요.
음.
만약에 이 캐릭터가 반드시 사투리를 써야 되는 어떤 배경이 있어.
어. 어.
그러면 써야죠.
어. 네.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이거 매력 있을 것 같아. 이 사람이 사투리 쓰면. 이렇게 해서 넣어서 생기는 문제라면 해결 방법이 너무 명료하잖아요.
맞아. 맞아요.
안 하면 돼요.
음.
필요하다 그러면은 지역 출신 배우들 많지 않습니까?
음. 그니까.
많아요. 그렇게 잘하는 분들한테, 연기 잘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가듯이 사투리 연기는 연기 아닙니까? 사투리 연기 잘하시는 분들한테 기회가 갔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좀 고려를 해줬으면 좋겠어.
네.
우리는 그 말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도 막 잘 쓰면 기분 좋고 신기하고 재밌잖아요. 나랑 말씨가 똑같은 사람이 TV 나오는데 엉망진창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쵸. 그쵸.
왜냐면 우리도 이제 뭐 뉴스에서 자꾸 우리를 뭐 찾는 것 같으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의 지금 뭐 경상도 사투리의 아이콘이 됐다 아닙니까? 이 정도의 어떤 책임감 정도는 있다 이거야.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옛날하고 같아서는 안 되죠.
그 한국 사람들도 예전에 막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 같은 거 되게 안, 좀 약간 언짢했잖아. 예, 예.
언짢아야죠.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한 거예요. 예, 왜냐면 그 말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지금 사용자들이 있는데 비슷하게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럼요. 응, 응. 어.
근데 굳이 필요 없는 거에는 넣지 말아달라. 해결 방법 있다.
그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laughs> 마무리까지 완벽한 PPT네요.
예. 미리 캠퍼스에서 다 미리 준비했고요. 이번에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자료를 준비해 보려고 했어요. 뭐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이런 건 없었지만 여러분들 이제 대충 이제 귀에 익었을 거 아니야.
네. 네. 아, 그럼.
이거 나 사투리 하말넘마에서 배운 건데 그 어디서 들은 거더라?
그럼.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거를 한번 끌고 와가지고 아, 맞지, 맞지. 약간 요런 아하 포인트를 <laughs> 가졌으면 좋겠다 이거야. 아, 이거 맞지, 맞지? 근데 다 알려드렸잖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침에 바로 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산지 직송.
따끈하다.
예, 따끈하게 오늘 사투리 평소보다 잘 되대. 인사부터 내가 매끄러움을 느꼈어. 산지 직송이라 가지고. 그래갖고 뭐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아, 이런 거 이상하더라, 맞더라, 맞더라 이런 거 한번 해주시고 너무 욕은 하지 마.
어.
그냥 재밌게 봐. 오랜만에 이제 받고 여러분들 이제 언제 찾아올지는 또 모르겠지만 올해 마지막으로 해봤으니까 내년에 뭐 볼 수도 있겠고 뭐 올해 뭐 12월 달에 볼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 뭐 재밌는 거 있으면 다시 갖고 올게요.
어. 음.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가끔씩 DM에 넣어놔줘.
예. 어.
아, 그럼 우리가 가끔씩 확인할게. 그럼 여러분 저희 소리랑 민지랑 깔롱이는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바바바바바. 어, 귀여워.
깔롱이 나와?
어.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